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친구랑 태안에 갑니다. 제가 이번 주에 휴가였는데 어디 놀러가고 그런 데가 없어가지고 오늘이라도 한번 다녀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안전하게 주행을 해보겠습니다. 제발 비가 안 오길. 아, 여러분 지금 태안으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지난번에 오토바이 샀던 그 친구 번호판 달고 그러고 이제 출발합니다. 한 여덟 시나 여덟 시 반쯤 늦게 출발할 것 같아요. 이상하네. 자꾸 그래, 이거 내 소리야? 태안 다녀와서 센터를 한번 들어보는 걸로. 여허, 첫 시동! 가. 편집, 편집해줄게. 자, 이제 저희는 태안으로 슬슬 출발해 보겠습니다. 도착 시간은 열한 시가 조금 넘어요.
아, 너무 바짝 됐구나. 죄송합니다. 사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.
여러분 지금 태안에 가는 길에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. 아, 이 친구가 전에 팔던 베스파를 팔았는데 영화배우가
배터리가 부족합니다.
오케이.
<laughs> 영화배우가 왔대요. 왔는데 이, 이 영화배우분이 몰바라서 뭐 인터넷에 올리지 말라고 그랬다고 하네요. 안타깝다. 아, 지금 여러분 하늘 보이십니까? 자, 그럼 계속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야, 한 십 킬로미터만 바꿔 타보자.
어디, 어디서? 아, 너 씨발 이거 꿍하면 씨발 니가 인수해라.
어. 지금 친구랑 오토바이를 한번 바꿔 타서 가보기로 했습니다.
어, 되게 편하네 이거. 야, 좋다 이거.
어?
되게 편해.
뭐라고?
편하다고.
편하지?
어.
잘 어울려 너.
야, 이거 비상등 뭐야?
옆에.
여기?
아니 아니 오른쪽 거 밀어.
어. 어, 지금 친구 거를 타보니까 어, 너무 편해요 진짜. 친구 거 잠깐 한 십 킬로미터 탔나? 타고 지금 제 거를 타는데 느낌이 <laughs> 이상해요. 자, 지금은 한 십오 분 정도 남았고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어요. 지금 여기 태안이긴 한데 저희 목적지가 몽산포항 그쪽이라서 조금 더 달려가야 돼요.
사람 타 있는 것 같은데? 사람 타 있어.
그러게.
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사장님 괜찮으세요?
이거 신고 좀 해주시면 안 돼요?
지금 신고했어요.
아, 네네.
네, 오실 거예요.
혼자 사고 나신 거예요?
그건 잘 모르겠어요. 저도 지금 가다가
아, 음주하신 것 같은데?
사장님 뭐, 움직일 수 있으세요? 어, 일단 갓길로 나가 계세요 사장님.
선생님, 일단 갓길로 피하세요.
이쪽으로 오세요. 여기 앉아 계세요. 사장님 괜찮으신 거예요?
그 선생님 차주예요?
예.
단독 사고 난 거예요? 저희 가드레일 받은 거예요?
예. 예. 아니, 저,
이쪽으로, 이쪽 뒤로 나와 계세요.
면허증 한번 줘보시겠어요? 면허증.
밖에 저기 있어.
좀 다치셨어요.
면허증 줘보세요.
아니,
신분증. 네.
저기 안에 있어요, 신분증?
아니, 밖에 저기 있다니까.
고맙습니다. 일단 저기 인, 어, 인적사항하고 그것도 한번 검사 한번 해보세요.
운전자분이에요? 예.
근데 이 일일구에 신고를 했는지 모르겠네요. 저희는 두 번째 발견자라.
그렇죠.
아니, 무슨 일이냐 이게 갑자기.
네.
선생님 많이 다치셨어요 지금? 어, 만, 만지지 말고, 만지지 말고.
그래서 일구 저기 일구 그 정
예, 정원 요청하는데?
아니 지금
일일구 정원 안 했어.
저기
네, 아까 방금 가신 분들이 일일이에만 신고하고.
예, 예, 예.
저기 일, 저기 요청 저 나와.
어, 이거.
어?
많이, 눈이 아예 튀어나왔네.
네. 일단 한번 걸어볼래요? 걸어봐요. 세 개.
여기다가, 여기다가, 위에다가.
예. 어,
운전하셨네. 사장님 지금 정신 좀 괜찮아요?
예.
많이 아파요?
아유, 예,
어, 만지지 마세요, 만지지 마세요.
혼자,
예.
다른 사람 없어요?
예.
그, 그,
선생님 저희 가봐도 되는 거죠?
네, 그래요. 저기 좀 이따.
네.
네.
고생하세요.
신고해 주신 분이세요?
네?
아니요, 아까 그분들이 신고하셨어요.
이 차, 이 차로 발견하신
네, 여기 차에서 못 내리셔가지고 여기로
네네네.
아, 고맙습니다.
그냥 인도만 딱 해주셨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
고생하세요.
네, 들어가세요.
네.
아이고, 여러분 술 먹고 운전을 전, 절대 하면 안 돼요. 어, 술 냄새가 진짜 하나도 안 나는데 지금 바라클라바 쓰고 있어가지고 술 냄새를 제가 못 맡았나 봐요.
조심하세요 여러분. 음주운전 절대 안됩니다. 아이고, 많이 다치셨던데. 이 이마 오른쪽 이마, 이마 위에 막 찢어져 가지고 피가 철철 흐르더라고요. 지금 육 점 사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는데 더 조심해야 되겠어요. 여러분, 지금 몽산포항에 도착을 했습니다. 짜잔! 아무것도 안 보이죠? 저도 그렇습니다.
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
아무것도 안 보이네요. 저희가 오늘
목적지 부근입니다. 안내를 종료합니다.
숙소를 안 잡고 그냥 왔어요. 잘 수 있을까 오늘? 난 오늘 방을 못 잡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.
여기서 잘 때를 찾자 이제.
어?
잘 때를 찾자.
여기서 자는 거 아니야? 그냥? 길바닥에서?
나 여기서 잘게요.
내려와서 자. 같이 자자.
아 근데 밤에 와서 이거 아무것도 안 보이네.
그러니까. 자, 여러분, 저희가 숙소를 간신히 찾았어요. 지금은 열두 시 반이 다 돼가요. 아, 좀 일찍 왔었어야 되는데.